아니, 농땡이 피는데?
한번 먼저 점사요.
부유 때문에 지금.
민지야 지켜보고 있어, 옆에서.
저희
<laughs> 육공 죽겠네.
정리할게요.
나나님 죄송해요.
저희 지하철 뭐 냄새 잡았어요.
왜?
몰라, 연약한 것 같아.
이제 느꼈어?
<laughs> 아까 쉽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정말
수성 몸 많이, 많이 들어가네요. 아홉 마리.
자, 수성 여섯 마리, 아홉 마리, 열두 마리, 열다섯 마리, 열여덟 마리요.
네, 제 지원 갈게요.
겁나 많다.
몰고요. 철벽이요.
내려갈게요.
아, 지금 마도성님 지금 수성에 들어가신 거예요?
아유, 마도성님 맨날 막 공성, 왜 이러는 거 하다가 오늘 수성에
어, 마도성님 피토하시겠다.
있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편하대요.
어, 편하다는 말씀하에.
방식이 떴네요.
우와, 겁나 깨끗해, 여기.
네. 다 떴어요.
개 깨끗해.
어, 저, 저 앞에 시체 있다.
자, 이팔.
부활할게요. 어, 부활했네?
아,
신적 쓰고 소부 땡겼대.
저 여기서 이거 목 잘라드릴게요.
오케이.
저 네임드랑
꽃이 좋다.
일 번. 자, 이 번. 방식기.
아리아파 탈 나왔더라.
어?
팔 나왔어요, 오늘.
응.
가죽에서.
팔?
네,
왜 이렇게 잘 나와?
선족에선 단도 나왔고.
이제 법봉 차례군.
총차례
차례 아니야.
창 나오겠구만.
빠르게 보게해주세요.
단도. 혼자 단도 먹고 싶다며.
아, 단도 먹고 싶당. 단도 먹고 싶당.
아, 난 왜 혼자 이쪽으로 가?
우리 진격 계획서 먹고 가자.
그러면 여기 나오면 바로 네임드네.
나 혼자 왜 일로 오냐? 나 혼자야.
자, 삼 번 징, 국지 이 팟.
근데 철벽을 타고 오니까 쓸 수 있는 스킬이 없어.
갑시다. 이파, 이파 이동할게요.
근데 형의 그 철벽으로 인해서 괜찮은 것 같아.
사장님 다 오세요. 감사, 감사합니다. 저, 그래, 사장님의 강타님 빨리 오세요.
아, 내가 심심하다니까.
아.
수라님이랑 감사님이랑 오시래요, 이쪽으로, 이 파티.
하루님 부활할게요.
부활
어, 일어나셨네.
삼 파티 이동할게요.
강타형 안 오시는데.
오셔, 오셔.
떡을 좀 먹어.
저는 들어가야
그리고
동남 정초경이다.
잠깐.
이거 강스키 떠요. 방벽 보기는.
어이구, 뭐 매겨주세요?
어, 애도 안 났다. 다행이다.
살랑님 보니까 이거 방벽을 보기니까 강스키 뜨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쪽 일 파트도 하나 또 깨, 보시면 떴어요.
진호님이 안 심심하시겠네.
형, 그 방벽 체력 보개고 들어갈 때 있잖아요. 하면.
어.
그 디노 형한테 말씀해주세요. 천대 지금 보겠다고.
지금 디노 있어, 여기?
<laughs> 와, 디노 존재감 없다.
아, 진호님도 계셨어?
쟤, 아니, 쟤, 쟤 왜 말을 안 해?
잠깐만.
디노.
벙어리라.
딘, 나는 포토 누구 있는지는 잘 안 본단 말이야. 말하면 알지.
와도성님 접하셨나요?
아, 했었지. 어차피 말이는 수성, 수성 탓이라서. 그래서
아. 자, 디노님 반대고 제가 보시고 있을게요.
네.
어, 나 물렸어.
빠르게 보게 해주세요. 그래, 굴러가는 거.
피스크 깨진다. 올게요.
나 좀 살려주시게.
이거만 물러라.
네?
빠르게 두 개 주세요.
자, 수성 뭐 아홉 마리 정도 들어와요.
네.
아홉 마리인가? 아, 포 지원해드릴게요.
어우, 씨.
네. 계속 가야겠다. 저기는 근데 계속 안 하지?
안 돼? 아까 전화 왔어.
부활 저 맞아가지고 계속 부활이 안 돼요.
어차피 집에 가자마자 잤어야지.
나도 지금까지 안 잤는데.
아, 너무 졸려서.
호순이 빙, 빙의 안 타고 왔어?
타고 왔는데?
알았어.
쫄부터요.
저격성 좀.
어, 손님.
자, 수성 세 마리 들어와요.
출발도 안 되네.
이렇게 왜 이렇게 죽어?
형이 가요?
음, 노,
뭘?
누구야?
어.
그걸 잘하세요?
아니, 열심히 해.
나랑 듀오 한번 하자고 했었는데.
쫄부터요.
어?
어머.
거기서 잡으면 대포 맞아요. 내려와서 잡아야 돼.
어, 어, 그러니까. 대박. 아니, 내려가고 있는데.
가루로님 말씀하세요. 뭐 어떤 거 피자 탄다는 거 말이에요.
자, 수성 아홉 마리 들어와요.
어, 나 안에서 죽었다. 나 그냥 자부할게.
총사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생각에.
뭐야, 거점 전투병이야?
어, 나 자부도 안 돼.
어, 겁나 아프네.
민지야, 너 들어오지 말고 격소분이 더 훨씬 나을 것 같은데?
부활 중 하더니.
사기팀 네 마리 뽑았어.
부활 중에 내가.
아, 죄송해요. 잘못 걸었어요.
괜찮아, 근데 근데가
근데 비군형 엠바.
<laughs> 존나 슬퍼.
광아.
네?
안으로 들어와서 나 부활 좀 해줄 수 있어?
제가 해드릴게요.
미라님 지금 일 보급 가주세요. 일 보급, 일 보급 쭉 가주세요.
가?
일 보급 가주세요. 가주세요. 써니님 저 따라가지 마시고. 다 미라님 쪽으로 가세요. 미라님 쪽으로.
어, 어, 힘들어.
방자 어디 가길래?
혼자 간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방자 네가 혼자 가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아니요.
보스장인데.
잠깐만요.
뭐가 잠깐만요야. 너 고무생각으로 얘기하랬지.
아니, 이걸- 그거 뭐냐, 군단 보급 상자를 안 굴리고 온 것 같아서 굴리러 가고 있어요.
근데 왜 스킬 안 때리지? 됐다.
바꿨어요.
과연 편할까요, 수성이?
신장 피 차냐고 물어보시는 건가?
네, 아까 차냐고 물어봤었어요.
마도성님 조금 있다가 무릎으로 올려왔을 때 한번 보세요.
신장은 리셋이 돼요, 리셋이.
어, 찼다. 이러시는데.
신장은 리셋이 돼요.
디젤 하나씩 먹으면은 용적이 그럴 때.
근데 리셋도 자주 되는 게 아니라서.
음, 자, 수성 여섯 마리 들어와요.
네.
우와, 강타님 죽을 뻔했어.
빠르게 보기. 빠르게 보기. 셀피스 보기.
늦었다.
여기 몸 몰고 들어갈게요. 하랑님은 여기 뭐, 뭐냐, 상자 다 까주시고 오세요.
자, 수성 아홉 마리 더 들어와요.
지금 가면 안 되나? 지금
어, 들어가, 들어가.
저희 지금 수성 지원 갑니다.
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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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에 부셔, 칠에. 됐나? 오, 깨졌다, 깨졌다, 깨졌다. 깨졌다, 깨졌다. 오, 처음으로 저, 저 전적.
깼는데 나도 살려주세요.
자, 네임드 들어왔어요, 수성.
방향, 그럼, 그, 뭐야, 같이 오 퍼센트 게임 하는 거 아니에요? 데드, 데드, 데드 형이랑 그 필승 누나랑?
뭐라고?
데드 형이랑 필승 누나랑 같이 실제로 만나서 게임하는 사이 아니에요?
응. 아니야.
저기요.
데드는 부산이고 필승이는 강원도야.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제어글이라서 다 죽어도
뭐 하는데? 쫄 들고 들어간다.
근데 데드가 우리랑, 우리랑 있을 때 말이 많아. 그래. 친한 사람이 없으니까 또 안 돌아.
한 번 잡고 갈게요. 오. 나갈게요, 저희 판은.
자, 저희 신호타.
저희 판 나갈게요.
아, 아, 나 진짜.
위험 부활.
네.
매우 매우 아파요.
자, 지하 들어요.
네.
아프면 물약 좀 먹지.
자, 수성.
먹지도
자, 열다섯 마리.
풀 하나도 안
많아요, 이번에.
먹기 전에 죽은 거야.
여기 잠깐만 기다릴게요.
부를 게 아직도 많이 있네.
목소리 안 나오지? 이는 방식이 될 거예요. 지금 딱 보기에는 다시 거예요. 네. 확인해 보세요.
자, 아직 안 떴어요, 강습기.
상자 하나, 하나 혹시 안 깠냐, 민영아?
어?
상자.
아니, 누르고 있잖아, 지금.
아, 또 그러네. 왜 멈췄었지, 방금?
빠르게 잡고 갈게요.
이 폭탄 좀 빠르게 포기해주세요.
같이 있는 그거 뭐냐, 가- 아, 강습기랑 같이 있는 네임드 잡을게요.
그래. 잘하네.
아, 조금 죽었다.
강습기 준비하세요, 진호형. 우리 진호형 대답 안 하네.
강습기.
준영 마이크 안 된다.
안 된다고?
아, 지금 잘 안 됐었어. 신호탑 또 나왔는데?
내가 말을 안 하고
신호탑?
아, 그것도 신호기 세게 하는 건데 필요 없어. 그 좀, 신호기 세게 하는 거야.
아우, 이거 좀 한 방에 넘어가고 싶다.
뭐해, 여기 불꽃? 어, 어, 어.
제주, 제주 넘다, 제주.
자, 수성.
이번에 좀 많겠네.
열여덟 마리 더 들어와요.
어, 수성 봐.
강재야, 그거 자꾸 들어가.
네.
자, 이 층에 강습기 떴어요, 디노님.
아우.
네.
지금 사장님들 스킬 있는 거 있으면
자, 예장님 뒤에 계단에서 또 못 내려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상자 보는 거예요.
이번에 포지션 좀 많이 해주세요.
음.
네, 바로 들어갈게요.
자, 공병 다 땡겨놓고.
괜찮다, 강습, 강습.
강자님 쫓아가지 못하네, 내가.
자, 얼른 가죠.
이제 포 아껴주세요.
아유, 나 깜짝 놀랐네.
우리 이파스 한쪽 안 해도 다
어, 왜 거기서 뭐 하시나, 다들.
나오세요, 다들 나오세요.
회, 회.
일로 와봐요. 다, 다 따라와봐요. 다. 다 일로.
아, 뭐, 어디가 이거 해, 그냥 빨리.
아니, 이거 없어질 텐데, 캡틴. 그러면?
일부러.
시간 많잖아, 어차피.
일 번, 일 번, 일 번.
이거 해버려, 그냥 빨리.
어, 자, 다 왔죠?
거잖아.
일 팟 다 모였으면 철벽이요.
그래.
이제 벽, 벽 쪽으로 붙게, 벽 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물공항. 이쪽, 이쪽으로.
그 쾌가 거기가 아니야, 민지야.
안으로 들어오시고요.
아, 들어오세요. 민주야, 저기 몸 나온다. 우리 나온다. 이따가.
어, 저기 아니야.
네, 저희 나갈게요.
보급기지 가운데야, 보급기지.
자, 디노님 반대편 거 부셨어요.
네.
들어간다, 홍성모.
한 번만 잘라주고 나갈게요. 어이구, 수송목 여섯 마리 더 들어와요.
자, 밑에 천공기 하나 더 떠있네요.
네.
한 마리다.
아마 이쯤인가 열 거야.
방식기 같이 부셔드리고.
민주
삼진 어떻게 됐어요?
뭐? 비군 오빠 목소리 안 들려.
자, 수송목 많아요, 또.
이제 안 먹어서 뭐하게.
천공기 부셔드렸습니다.
오빠 주게. 분리 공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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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섞은 거 되는데?
들어갈게요. 삼 번.
일 번. 이쪽 들고 안으로 들어오세요.
좀 뒤로 빠져서 잡지.
안으로 들어오세요.
탱크 쪽으로 붙으세요.
들어오세요.
마법사님 들어오셨는데.
중간에 나갔다 들어오신 거야? 로그아웃하고? 힘들어서?
안 들려서.
손가락 아파서 캐선이요.
아까 홍콩에 협력 갔는데 M 받을 때 참 좋았는데 M이 없어. 들어가죠.
네, 이제 사진 준비할게요.
사람 있나?
이파 어디
먹을 사람?
응?
패턴 먹을 사람
이파 절로 막 따라가.
그 왼쪽으로 가면은 있거든.
카탈라 진격 계획서 하실 분들.
아, 어, 갔다 오세요.
어, 거기.
어, 거기 먹었어?
먹었다.
어, 가자.
어, 어디로 가야 돼요?
이거 어디예요?
못 들어온다.
지금 못 들어갑니다.
아, 여기, 여기서는 못 가겠네.
나도 먹으러 가고 싶다.
친구도 들고 가는데.
야, 그 이디안이야, 먹지 마.
어차피 이디안이에요.
나 지금-
파템, 이- 파템 이디안이에요.
캐트니까 짜증나서 없애버리고 싶다.
어,
그거 무한 반복기 아니에요?
네, 계속 쏠걸?
아니야, 그거 한 번.
몹이 왜 위로 올라와, 이거? 이거 얼마 먹고 올라온 거야?
공성파츠에 배달해주고 와야
슬파
못 또 와.
공성모 배달, 배달 시스템.
와.
자, 수송 여섯 마리요.
나왔어요? 다들 나왔어요.
공성전 나왔어요, 일 파티.
몸 나올 거야.
나왔어요.
몸 나왔다.
나와요?
몸 나온다.
일 파티 어디 갔어, 다?
나왔어요?
여기 왔다.
나도 침묵.
신정 오자마자 단도랑 저랑 광희 바로
지금 몸 내려가요, 일 파티 쪽.
다 와요, 아홉 마리.
형, 풍 주세요.
하랑님 우리도 풍 돼요?
나도
아까 떴잖아.
오, 존나 많아.
아, 하랑님 풍 떴어요?
여기 큰 영향을 받은 사람이?
그렇네.
차단 돌려서 혹시 몰라서.
방자야 이쪽 도와줘. 방자야 이쪽 도와줘. 깨지 말고.
예, 형님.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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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오케이,
똥 싸나.
형님 빵 굽게요.
여기 일 층 몹은 언제 뜨는 거지? 왜 이렇게 안 떠?
조금 이따 같아.
기능형 hi요.
이거 주시세요.
왔어?
내려가셔도 돼요.
형 내려가셔도 돼요, 강자야.
이거 딜해주세요. 오케이.
방탄 내려가시세요.
나 수성 세 마리요.
아, 위에 치네.
우리 치고 계시.
나왔어요, 컨트롤. 아홉 마리. 우리가 잡아야 돼, 이거.
저거 잡자.
내가 어글 먹어놓을게.
어그 먹고 와.
마도병부터.
철벽.
일 번지, 일 번지. 아, 일 번지.
여기 삼 번, 삼 번지부터.
딴 거 잡고 있는데.
다시, 내격병 일 번.
못 잡아요. 밑에 내려와서. 여기 센터 못 잡아요.
어디? 와. 아, 여기 있네.
자, 살랑님 포 몇 개 남았어요?
삼십 발 남았어요. 아직 많아요.
아우, 데리고 가자. 삼십 발 남았는데.
올라갑시다.
야, 니네 다 잡았어?
네.
아니, 비군이네.
아, 형 쪽이, 형 쪽이 남아있어요, 몹이?
어, 여기 내려왔다 같이 올라가자.
음.
몹이 뭐, 세 마리가 아니고 오늘 많이 떴네?
아우, 여덟 마리.
머리 위에 지금 다 지울게요.
요, 알겠습니다.
나 왜 근데 일로 올라왔지?
나도요. 나 형 따라 올라왔어.
일 팟, 이 팟 자리 잡아.
우리 파와 일공이 존나 미운 어린 새끼네. 파장 안 따로 다니고, 씨. 레이그 군단 따고 다니네.
비슷하네. <laughs> 올라오는. 여기 있어야 돼.
근데 여기 말 안 해도 자연스럽게 다 여기 쓴다?
뭐야?
늦었네요.
써놨어요.
맞다.
어씨, 맞았다.
두 번 써, 왜 맞았어?
뭐야.
일 파티 차단 없어.
누가 숨어있는데 들킨 거야.
자, 좀 들어와요.
내려갑시다.
와, 존나 아프다, 이거.
내려갑시다.
부활하고 내려올게요.
왜 들어왔지? 이거?
하나 죽었다.
예작이 영업을. 자, 몹 들어오면 진, 대대로 진 찍어주세요. 우리 사장님 어디 갔지?
와, 만 삼천 들어왔어.
몹 치지 말고 파시드 쳐주세요.
자, 몹에 징 없어요.
일 번 징, 사 번 징, 육 번 징, 방패 일 번 징, 방패 이 번 징.
네, 아무거나 찍어주세요.
예, 강자 어글. 야, 씨, 강자야, 씨. 이 친구 닮아서 진짜 똥 싸잖아, 니한테.
아.
사장님 죽었다.
뒤에 몹.
면 부활.
뒤에, 뒤에 몹.
아니, 부활할게.
면제 들어왔어.
자, 몹 계단 쪽에 있는 거 가운데로 끌고 와주세요.
자, 삼, 삼. 예.
저거 저거 가운데.
아, 아.
아, 이거 원딜이라서.
너 다시 부활.
나 그냥 톱으로 죽이지.
오늘 잡자, 이거.
어?
옆에 공성.
오케이, 자, 쫄처리 됐어요.
나 이거.
자, 극대 파시드.
자, 신속.
어, 오늘 죽을 것 같은데. 자, 호법 한 분만 올라오셔서 저 피 좀 주세요.
네, 제가 올라갈게요.
네.
아, 하나님 올라가시는구나.
신지영인데? 신지영인데?
엄마?
어, 빨리 먹어.
자기, 제가 올라와서 피
의미 없어.
꿍! 한다, 꿍. 꿍 따라.
저라.
꿍이다, 꿍.
안 돼!
신지영 죽었어. 누가 살려줘, 저거 이 층인데.
잡으래요.
형 잡을래요?
나, 나 저 부활 좀 해줘.
내가
제가 올라갈게. 딜하세요, 딜하세요, 딜하세요. 옹 이거, 니가 딜해. 이거 딜 좋은, 딜 좋은.
나 부활 좀 해주세요.
길 잠시만요.
아, 지금 부활하고 있어요.
자, 쫄 많이 오는데 그 전에 잡아주세요.
잠깐만.
신지님, 신지영 일어나면.
철벽.
형 지금 일어났죠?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이, 이게 요새전 선타보다 더 떨려. <laughs> 상자 첫, 쳤다가. 난가? 난가?
하겠습니다.
난가? 난가? 나,
아, 뭐야? 뭐야, 저거 또 판금 아니야?
아, 여기서.
대박!
진짜? 와, 대박.
와.
멋있다.
아, 대박.
자, 굴려야겠다.
아, 진짜 광영.
굴려야겠다.
아, 오늘 와서 진짜 먹어가면 대박이다, 진짜.
검성 둘이에요?
검성 둘이에요?
아니, 셋, 셋, 셋.
넷.
아.
넷.
네.
어?
넷이에요,
아, 강타, 아, 강타님, 그 최고명인 있잖아. 이거까지 먹으면 대박이야.
와, 대박. 축하드려요.
검성들 다 쪼우고 있어, 지금.
삼백구십오.
팔백칠십일.
아, 광영.
팔백칠십일.
우리 링은 안 돼.
진짜.
오십팔, 삼십칠.
뭐야?
어? 우리 링은 되나?
감사합니다.
아, 축하해, 축하해.
야, 내가 광영이 먹을, 먹을 것 같더라, 근데, 오늘.
아, 대박.
축하.
대박.
감사합니다.
형, 지금 메인 창이 뭐였죠?
방기.
풀업이었잖아요, 형, 그죠?
응.
형님, 저.
와.
그럼 나 줘. 웹엔템으로 쓰게.
와.
사드려요.
대박이다, 진짜.
아, 축하드려요. 와, 진짜 대박. 어떻게 완료하고 갈 거예요? 아니면 바로 업스 갈 거예요?